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진짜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아주 작은 변화, 아주 단순한 변화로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면 믿을 수 있어요? 정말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글 읽는 방법을 바꾸는 겁니다. 글 읽는 방법이 바뀌면 인생이 정말로 바뀝니다. 어떻게, 얼마나 바뀌는 걸까요? 오늘 딱 오 분 만에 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작년에 읽은 책 생각해 보세요. 지금 기억나는 거 얼마나 있나요? 열심히 읽었는데 왜 남는 게 없을까요? 더 심각한 건 읽고 싶은 책은 많이 있는데 내가 글을 읽는 속도는 그대로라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뭔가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작은 습관 때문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리처드 탈러가 쓴 넛지, 이 책이 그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큰 강요보다 아주 작은 유도에 더 잘 반응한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남자 화장실 소변기에 파리 그림 하나 그려 넣었더니 청소 비용이 팔십 퍼센트가 줄었다. 연간 수천만 원이 절약되었다. 식당 메뉴판에서 건강식을 이 눈높이에 배치했더니 주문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매출이 즉시 상승한 겁니다. 퇴직연금 가입 방식을 자동으로 가입하는 방식으로 바꿨더니 가입률이 구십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백만 명의 노후가 안정된 거죠. 이것이 바로 넛지입니다. 넛지는 큰 변화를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변화, 그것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면서도 작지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글 읽는 방법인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의 지식을 글을 통해서 습득하고 나의 글을 읽는 수준이 나의 사회적 지위와 삶의 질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넛지와 글 읽는 방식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먼저 이 생각부터 해보세요. 당신은 글을 왜 느리게 읽고 있을까요? 집중력이 부족해서? 머리가 나빠서? 아닙니다. 단 하나의 아주 작은 습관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묵독이라는 겁니다. 묵독이 뭐죠? 글을 읽을 때 한 글자씩 속으로 읊는 거죠. 그게 묵독입니다. 여러분들이 의식하지 못해도 여러분의 뇌는 지금 말하면서 읽고 있습니다. 이 묵독 습관이 여러분들이 글 읽는 속도를 무려 오분의 일로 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묵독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인생은 완전히 변합니다. 넛지를 글읽기에 적용하면 바로 묵독 제거입니다.
엄청난 노력을 들여야 묵독을 없앨 수 있다. 그거 아닙니다. 아주 쉽게 묵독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터득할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포커스 리딩입니다. 포커스 리딩은 단 두 가지 핵심 훈련으로 그 묵독을 제거하게 해주는데요. 일 단계는 속도 뛰어넘기라는 훈련합니다. 두뇌의 속도 감각을 깨우는 아주 단순하지만 특별한 훈련입니다. 이 단계는 skipping and scanning, 묵독을 최소화하거나 완전히 제거하고 키워드 중심으로 읽는 훈련입니다. 이 두 가지 훈련을 거치고 나면 당장 글 읽는 속도가 무려 세 배에서 다섯 배 빠르게 높아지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쉽지만 단순하지만 굉장히 강력한 이 두 가지 훈련, 딱 이 주 십사 일이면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습관 변화, 묵독하지 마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묵독하지 않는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리처드 탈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변화, 그 너무나 오랫동안 당연하게 해왔던 그 묵독을 최소화하거나 제거하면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포커스리딩 훈련 전 일 년에 열 권 읽기도 바쁘죠. 그러나 단 이 주의 포커스리딩 훈련을 끝내고 나면 책 한 권 읽는데 두세 시간이면 됩니다. 일 년에 오십 권 이상 읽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단 십사 일의 훈련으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스킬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넛지 힘이에요. 넛지의 본질은 뭘까요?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마라. 안 바뀐다. 대신 환경을 바꿔라. 포커스 리딩의 본질도 같습니다. 능력을 탓하지 말고 방법을 바꾸면 된다. 하지만 여기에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글을 빠르게 읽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볼 것인가 입니다. 책 한 권 삼백 페이지를 다 읽어도 핵심을 놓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단 열 페이지만 읽어도 본질을 꿰뚫을 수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글눈입니다. 글을 보는 눈, 글을 보는 통찰력. 속도라는 것은 기술입니다. 하지만 본질을 보는 눈, 이것이 진짜 능력이고 힘이에요. 리처드 탈러가 넛지로 세상을 바꿨다면 포커스 리딩은 넛지로 글 읽기를 바꿉니다. 그리고 글눈은 여러분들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꿉니다. 이 작은 변화, 이것이 바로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단 십사 일 훈련을 통해서 그런 엄청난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더 나은 수준을 또 원하게 됩니다. 높이 나는 새는 더 높은 하늘을 원하게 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커스 포럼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포커스 리딩을 배운 뒤에 베스트셀러 일 위 저자인 저와 함께 글 읽는 기술을 계속 훈련하고 궁극적으로 나의 책을 쓰는 단계까지 가는 십이 개월의 여정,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여정입니다. 포커스 리딩을 훈련하고 함께 책을 읽고 나아가 나의 책을 쓰는 모임, 여기에서 당신의 인생에 놀라운 변곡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보기 설명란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포커스 리딩의 자세한 정보가 담긴 피디에프 자료 다운로드 받으세요.